무거워.
여러분, 제가 인스타에서 요거를 봤는데 이게 거의 30만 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laughs> 만들어 보려고요.
1, 2, 3, 4.
딱. 오. 여기 하고 여기 두 개 하면 딱 맞겠지? 나 이런 큰 저지를 태어나서 처음 해봐. 그러니까 오.
I've been waiting long to do this, but I'll just fall for your influence. 'Cause girl, you make my shooting stars align. And I've been waiting all these seasons for rain to make our lives feel even.
맞아.
And now I've never seen a better sign. 'Cause baby, what you say
떨어질 것인가 안 떨어질 것인가. 오.
could make or break my day.
하나 안 떨어져. 완전 멀쩡해.
지금은
완전 멀쩡합니다.
옆에 라인.
노동요를 들으면서 일을 해야지. 오른쪽.
네.
요즘에 제가 빠진 노래입니다. 롤링.
물을 이만큼 필요하려나?
생각뿐이야 미치겠어 난. <laughs> 오빠도 해봐. 마지막 한 조각. 오. 잘한다. 아, 예쁘다. 응.
아, 배고프다. 우리 아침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구나.
나도 배고프다.
어. 다 붙이자 일단.
그래, 다 하고 먹자.
응. 뭐 먹을까?
어?
고기 꺼내 놓을까?
고기?
어, 구워 먹을 거.
소고기에 와인 먹을까?
그래도 돼.
아!
혼자 자세히 봐야 보여요.
응.
손 조심해, 손 조심해.
귀여워. 마지막 조각. 완성! 아, 끝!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이게 우리 손에서 탄생한 거라니. 이 상태로 두고 하루를 뒀다가 줄눈 작업만 하면 끝납니다. 보여주세요. 고개 보여주세요.
네.
오. 밀당하시는 건가요?
네.
오.
끝내주.
뽕.
어?
오. 왜?
최악이다.
꺾였어?
어. <laughs>
두둥 두두둥.
와.
확대 갑니다. 이런.
내가 다 나온 줄 알고 비틀었다가.
맛있겠다.
짠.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배고팠어.
배고팠어?
라면 다 불었다.
아니, 안 불었어.
오빠가 못 본 것 같은데?
것 같아. 물이 들어가면서.
밥을 먹었으니 일을 해야지요.
아,
넣어두시오. 뭐 여기 좀 말까?
아니, 구멍 넣어서 다 버려.
네.
응. 손톱 절대 안 쓰고 있어.
터지면 진짜 최악이다. 요게 줄눈입니다. 요거를 이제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괜찮은 정도.
오빠 나 잘했지? 여기 봐봐.
우와, 완벽한데?
완벽하지? 그지? 거의 업자지?
어.
쏘샤나? 쏘샤나?
나의 살 길을 찾았어. 내가 잘하는 분야를 찾았어. 아, 진짜 오빠 나 지금 벌써 1, 2, 3, 4줄 했어.
진짜?
어.
나 이제 두 줄 했는데.
오빠 잘하고 있나 볼까?
응?
꼼꼼해가지고. 어머, 꼼꼼하게도 하시네. 습도 좀 내셔 박씨. 그래가지고 일당 받아가겠어? 짠! 여기 이 완벽한 줄눈 보이십니까?